안녕하세요. tobayo 다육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이죠. 어, 날씨가 오늘은 엄청 시원하네. 바람이. 구름은 꽉 차 있어요. 그리고 오늘은 초미세먼지가 어, 많이 있네요. 저렇게 산이 안 보입니다. 북한산이 안 보여요. 그죠? 뿌해가지고 가까운 산만 보이고 저기 멀리 있는 북한산은 어, 희미하게 보입니다. 날씨가 이렇게 뿌해졌어요. 어제보다 더 나쁜 것 같아요. 차들은 유난하게 더 잘 달리고 있네요. 출근하느라고. 이렇게 날씨가 뿌해가지고 밖에 나가면 안 될 것 같네요. 어, 얼른 청소하고 어, 내려가야 되겠어요. 어제는 병원에 잘 갔다 왔고요. 어, 약 처방 받고 아침서부터 이제 약 복용을 하고 있네요. 네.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어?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기, 기계가 고장난 것처럼 다 조금씩 고장나요. 그리고 약을 먹고 나면 또 좋아질 거예요. 여러분들도 어, 항상 건강 잘 챙기셔야 돼요. 건강은 어, 누구나 장담 못하는 거거든요. 나이 먹으면 여기저기 아픈 데가 생겨요. 약 먹고 치료하고 그러고 사는 거죠. 뭐 할 수 없지 뭐 어떡해. 자, 오늘도 청소를 하겠습니다. 아이들이 실을 잔뜩 해놨어요. 어제부터 오늘 아침까지. 이렇게 또 지도를 지어 볼게요. 아, 공기가 안 좋네요, 정말로. 아, 어제도 아침에 갔다가 한 집에 오니까 거의, 어, 거의 한 다섯 시 좀 넘었어요. 다섯 시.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공복에 가서 검사하느라고 와서 갈증도 나고 해가지고 다른 반찬도 필요 없고 그냥 물 말아가지고 그냥 후루룩 마셨어요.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식생활을 좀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웬만하면 튀김, 튀김 같은 거는 좀 삼가해요. 튀긴 게 그렇게 안 좋대요. 어, 구워 먹는 것도 그렇고. 될 수 있으면 찜을 해서 먹고 졸여 먹고 그래, 그렇게 하는 게 항상 좋답니다. 음식에서 엄청 병이 많이 온대요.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서 드셔. 날, 날 음식 같은 것도 안 좋고 요즘에는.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어, 차, 차들도 힝힝힝 잘 달리고 있고요. 하늘 이렇게 먹구름이 이렇게 뿌였습니다. 그냥 먹구름이기보다는 보다는 그냥 뿌예요. 이렇게 안개 낀 것처럼. 그죠? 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또, 어, 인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안녕.